자, 서드 커프 토너먼트 결승전 네, 세 번째 경기는요, 투혼입니다. 자, 만두님 대 슈퍼조선님의 경기인데요. 자, 이번에 종족이 바뀌었습니다. 휴먼을 선택하신 슈퍼조선 휴먼 다섯 시입니다. 자, 그리고 열한 시에 녹색 암흑동맹 만두 암흑동맹입니다. <laughs> 네, 네, 양진기님, 예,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만 원.
<laughs> 네.
이천 원, 뭐, 천 원 이런 거랑 좀 차원이 다르죠. 만 원.
<laughs>
자, 양진규님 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자, 일단 저 투혼이라는 맵 역시나 자원이 많은 맵인데요. 네, 이 마이크로님은 좀 자원이 많은 맵을 좀 극혐하시죠?
저는 사실 그 중계를 하면서 마, 자원 많은 맵을 좀 줄이려고 하지만 제가 게임할 땐 또 좋아합니다.
네. <laughs> 네.
모순이죠. 자, 슈퍼조선님의 휴먼 플레이, 자, 만두님의 데빌 플레이는 좀 워낙 강력하고요. 투어캠 혹, 자, 투원에서는 자, 생더블 잘 가져가고 있네요.
네.
생더블. 슈퍼조선님은 맵을, 맵에 상관없이 사실 휴먼을 하든 데빌을 하든 초반은 거의 one 패턴으로 가거든요.
네.
데빌은 전진호 캠프에 의한 라인 긋기, 휴먼은 워리어로 슬런트 거의 백 퍼센트 하고 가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뭐 서희떡님 보시다시피 대각선이기 때문에 생더블을 가져간 데빌, 만두 데빌이 좀 기분 좋게 가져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렇죠. 대각선이 이렇게 투서치가 불가피하고요. 자, 슈퍼조선님 분명히 좀 삼오모스 갈 것 같고요. 이분 제가 정모 때 그 빌드를 봤거든요. 정말 체계적입니다. 네.
정말 체계적이죠, 이분.
정말 체계적이 틈이 없는 빌드이기 때문에, 자, 과연 이걸 막을 수 있냐 없냐에 따라서 승패가 좌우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채팅창에 안개님 말씀하시는 대로 사마모스 빠박이, 과연 사마모스 금기시되어 있는 우리 사마모스가 나올지 안 나올지도 관건이 되겠네요. 자, 트레이닝 그라운드 빨리 올라가고 있죠. 워리어 다섯 개 찍고 러슬도 바로 찍을 빌드 가고 있습니다.
자, 만두님, 워, 자, 워캠프 완성, 아, 이제 포트리스 완성을 하셨고요. 삼 호 캠프 올라갑니다, 바로.
자, 뭐 충분히 더블이라는 거 예상하고 있었을 거예요. 투원이면은 만두님이 더블 했을 거야 하고 생각했을 거고요. 자, 보자마자 바로 워리어 달리죠.
자, 세, 네 마리의 워리어가 일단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오크파이트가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과연 한 여섯 개 이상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지금 peasant가 달려요.
오, 그러네요.
자, 지금 보시면은 아, peasant가 꽤나 많이 가거든요. 한 다섯 개, 여섯 개가 가고 있거든요. 초반에 좀 생더블한 거 피해 주고 시작하겠다는 확실한 생각을 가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올라가는 슈퍼조선님.
자, 러셀런트가 도착하기 전에 워리어랑 peasant가 오크파이터 많이 줄여주겠다 하는 생각이죠.
자, 근데 이거 앞마당에 있는 놈슬레이브 가지고도 또 대응이 가능하거든요? 이거 좀 무리수가 아닐까요?
자, 보죠. 일단 뭐 그래도 뭐 본진에 금 캐는 데는 크게 문제없이 일꾼을 데리고 왔거든요. 사실 슈퍼조선님이 초중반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금입니다. 아, 로자님 어서오시고요. 자, 오크파이터 숫자가 너무 많습니다.
자, 일단
자, 오크파이터 싸우는 위치가 좋아요.
자, 싸먹는 구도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슈퍼조선님.
그렇죠. 자, 그래도 워리어 한 기만 주면서, 자, 그렇죠. 다리에서 싸워야죠. 좁은 길목에서 싸우면 또 오크파이터들.
자, 근데 저 이제는 좀 영러시 가고 있어요, 만두님. 내려갑니다? 아닌가요?
오크파이터 영러시가 좀 위험할 수 있죠. 그렇죠. 워리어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본진에 훨씬 가까운 건 워리어입니다.
자, 앞마당 쪽에 있는 놈슬레이브와 함께 싸워주고 있는데요. 자, 한번 보죠.
자, 근데 지금 이 워리어들은 이제 도망갈 수가 없어요. 자, 좁은 골목으로 가서 최선을 다해서 효율을 뽑아내려고 할 테고요.
아, 이거 너무 던진 게 아닌가 싶은데요.
아, 근데 정말 맞죠. 지금 슈퍼 서해땅님 말씀대로 너무 던졌어요.
자, 러스런트가 나왔나 보네요.
자, 지금 오크파이터 숫자 굉장히 많습니다. 쓰리오 캠프에서 오크파이터 계속 눌러줬기 때문에 오크파이터 숫자가 되게 많아요. 이거 러셀런트 단독으로 가다가는 물론 슈퍼조선님의 러셀런트를 엠진공 하기 쉽지 않지만 행여나 혹여나 만에 하나 오크파이터 숫자를 보면 러셀런트도 쉽게 움직이기는 어려워요.
자, 일단 러스런트 한번 올라가서 뭐라도 좀 해줘야 돼요. 본진 깊숙하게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자, 본진 깊숙이 들어가면 사실 도망갈 수가 없죠. 자, 러셀런트는 와리가리 정도. 자, 지금 근데 테러 차단, 테러 차단.
어우, 예, 위험했어요.
네.
자, 하지만
자, 자, 버서크 한 번 더 쓰면서.
자, 예, 살짝 빨라요, 러스런트.
네. 러셀런트 지금 잘 도망가. 역시 러셀런트 도망. 자, 오크파이터가 방향 틀자마자 다시 공격 들어가는 이 러셀런트.
<laughs> 네, 짜증이 나겠네요.
하지만 지금 슈퍼조선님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섯 시 멀티. 그래서 이거 그러면 사실 초반에 워리어 던졌을 때 같이 갔던 peasant들이 좀 아깝게 느껴지네요. 그 일꾼들이라도 좀 살려놨습니다.
네.
자, 쓰리아모스입니다, 여러분.
일단 삼아모스 가고 있는 슈퍼조선님이고 병력이 뭐 없죠 지금.
네, 지금 러셀린입니다.
자, 근데 지금 러스런트 컨트롤 잘 해줘야 되는데 갇히는 분위기.
자, 러셀린. 오, 러셀런트 위험해요, 위험해요. 어, 자, 자, 이거 러셀런트!
오, 오, 예.
아, 잘 살렸네. 자, 열두 시 쪽으로 도망가야죠.
자, 한 마리 잡아야죠. 그리고 그렇죠.
자, 일꾼 잡고요. 그렇죠.
역시 그냥 지나치질 않아요.
그렇죠. 절대 그냥 가지. 어, 이거 그래! 야, 이거, 와, 오크파이터가, 아, 테러 차단 실패.
자, 일단 여섯 시 멀티 가져간 거 확인을 하셨고요.
야, 방금 진짜 러셀런트 정말 위험할 수 있었는데, 잘 살렸어요.
자, 여섯 시 멀티 완성한 슈퍼조선님이십니다. 자, 진짜 만두님도 뭐 한번 뭐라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 전혀 가지 않고 있는 게 정말 아쉽긴 하네요.
자, 이거 이제 시간 주면 슈퍼조선님은 다른 거 안 뽑습니다. 러슬런트 cleric으로 계속 가다가 곧 셀린 나오고 뭐 이런 플레이 합니다.
자, 열두 시 올라가면서 팜 지어주고 있고요.
아, 지금 일단은 여섯 시에는 팜으로 시간 벌어주면서 두 번째 멀티 이제 만두님도 가져가겠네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멀티도 준비를 해주고 있는 만두님, 아홉 시 멀티 가져갈 것 같습니다.
자, 만두님은 뭐 병력이든 자원이든 한 군데, 좀 멀티든 자원이든 뭐 병력이든 한 군데 집중을 해서 쓰리아모스를 대비를 해야 될 겁니다. 쓰리아모스 정말 아시잖아요, 여러분. 아, 우리 에스플라워님 오천 원 떡하규와 에싸 감사합니다.
아, 예, 에스폴라우님, 예, 후원 감사합니다. 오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예, 좋은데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만두님 병력이 움직이게 하는데 병력이 꽤나 많아요.
자, 자, 러셀런트가 단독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만두님이 분명히 해야 될 플레이는 cleric 끊어먹기, cleric 강제 공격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자, 일단 바, 발견했고요. 자, 일단은 여섯 시와 열두 시 갈리나요, 병력이?
아, 근데 지금 데빌 병력이 꽤나 많고요. 양쪽으로 왔어요.
자, 한번 보죠.
러셀런트 테러 갈까?
자, 일단 막았어요.
야, 이거 러셀런트, 아, 이거 러셀런트 좆됐어요.
자, cleric 못 만나게 해야 돼요. 자, cleric 못 만나게.
아, 잡혔네요.
야, 이거! 자, 이렇게 되면은, 저, 이제, 지금 빌드가 무너졌죠?
아, 그렇죠. 완전 망했죠. 야, 이거 만두님의 너무 좋은 판단이었어요. 열두 시 양쪽으로 러슬런트 테러를 차단하면서 cleric,
자, 부랴부랴 지금 가드 포스트 올리고 있는 슈퍼 조선님이시고요.
사실 지금 뭐 cleric밖에 없지 않습니까? 셀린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죠.
아, 나이트 템플러를 준비하네요. Hall of Honor. 근데 지금 시간이 많이 늦었죠?
자, barrack도 이제 부랴부랴 올려주고 있고요. 서있고 외양간 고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자, 일단 한번 지켜보죠.
아, 만두님은 이제 좀 많이 편해진 상황이죠.
자, 일단 타겟은 여섯 시로 가는 것 같습니다.
그걸 사실, 아, 공격이 너무 많아요.
아처가 그래도 다 들어있긴 하네요.
자, 수리 신공 잘 펼쳐줘야겠는데요.
자, 이것도 들어가는 것도 압박이에요.
그렇죠. 팜이 너무 잘 박혀있기 때문에. 하지만 병력 숫자는 너무 많습니다. 이걸 지키볼 뭐 방어 병력은 휴먼에게 없고요.
자, 과연, 자,
무조건 수리 잘해야 됩니다. 수리죠.
자, 뚝딱이 들어가야죠. 뚝딱이.
그렇죠.
자, 뚝딱이. 야, 안 터져요. 안 터져요. 아이고, 예, 터졌고요.
아, 지금 다크엘프 숫자가 너무 많아서 일 점 사로를 가도 수리 신공 쉽지 않네요.
자, 왼쪽에 있는 뚝딱이. 자, 뚝딱이, 뚝딱이. 아하, 뚝딱이가 실패하고 있네요.
자, 이렇게 되면 무난하게 여섯 시 멀티 가져가시네요, 만두님이.
지금 cleric들이 여섯 시를 지키러 가는 cleric 지지.
아, 결국에는 지지. 이제 결국에는 러스런트가 죽으면서 만두님 두 번, 세 번째 경기 가져가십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건 지금 큐리아님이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네요. 이 경기는 워리어 다섯 개 잃을 때부터 휴먼이 좀 많이 힘들게 게임을 출발했다.